손흥민이 말하지 않아도 따르게 되는 이유. 말을 줄이고 행동으로 보여라. 이 간결한 한 문장에 현대 리더십의 핵심이 담겨 있다면 손흥민은 그 구현체라 할 수 있다. 그는 소리를 지르지 않고 자신을 과시하지 않는다. 그럼에도 동료는 그를 신뢰하고 팬은 그를 존경한다. 조용한 주장인 손흥민, 그는 어떻게 모두의 마음을 움직이는가? 경기장에서 드러나는 리더의 품격. 2022년 카타르 월드컵 조별리그 최종전 포르투갈과의 경기. 종료 직전 손흥민은 3명의 수비수를 제치고 황희찬에게 완벽한 어시스트를 제공하며 한국을 16강으로 이끌었다. 그 장면은 단순한 플레이를 넘어 리더십의 정수를 보여줬다. 주장으로서 누구보다 앞서 뛰고 헌신하며 위기의 순간에 책임을 짊어진 손흥민의 모습은 팀의 사기를 끌어올리는 상징적 행동이었다. 이는 기술이 아닌 태도, 실력보다 인격에서 나오는 리더로서의 품격이었다. 손흥민은 주장으로 선출될 당시에도 팬들과 동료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았다. 지도자가 된다는 것은 권한보다 책임을 감당하는 일이다. 그는 화려한 언변이나 권위적인 리더십 대신 몸으로 보여주는 헌신을 통해 리더의 자격을 증명해왔다. 말보다 강한 실천이 오늘날 우리가 필요로 하는 리더의 모습일 것이다. 사진 출처, 손흥민 선수의 모습 챗GPT 생성, 위기 속에서 드러나는 진짜 리더. 진정한 리더는 위기 상황에서 감정보다 책임을 앞세운다. 손흥민은 경기 중 거친 파울을 당해도 상대를 탓하지 않으며 억울한 판정에도 심판을 향해 격렬하게 항의하지 않는다. 대신 그는 흔들릴 수 있는 동료를 다독이며 팀의 정서적 중심으로 기능한다. 특히 아시아 최종 예선 중 발생한 백슬래시 백슬래시는 그의 리더십을 상징하는 장면이다. 안와골절이라는 큰 부상에도 불구하고 그는 마스크를 쓰고 출전을 강행했다. 그가 경기장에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팀은 안정감을 찾았고 이는 단순한 출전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자신이 없으면 안 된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자신을 드러내기보다 팀을 먼저 생각한 그의 선택은 감정보다 책임이 앞선 결정이었다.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다고 해서 감정이 없는 것이 아니다. 손흥민은 감정을 통제하면서도 이성적인 판단으로 팀 분위기를 조율하는 감정 조절형 리더의 전형이라 할 수 있다.
내가 잘해야 팀이 산다는 철학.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매 시즌 주득점자이자 핵심 전력으로 활약하고 있지만 스스로를 팀 플레이어로 정의한다. 내가 골을 넣지 않아도 팀이 이기면 좋다는 그의 말에서는 진정성이 묻어난다. 이기주의보다 헌신을 개인 기록보다 팀 승리를 우선시하는 그의 철학은 리더십의 본질과 맞닿아 있다. 이러한 철학은 자연스럽게 팀 전체로 퍼져나간다. 동료들은 그를 보며 자극을 받고 나도 저렇게 해야 한다는 자발적인 분위기가 형성된다. 이는 강압이 아닌 영향력, 말이 아닌 실천에서 비롯되는 리더십이다. 특히 젊은 선수들에게 손흥민은 말 없이도 방향을 제시하는 롤모델이 된다. 조직에서 리더가 열정과 책임을 갖고 헌신할 때 구성원들은 지시 없이도 따르게 된다. 손흥민은 팀을 위해 자신의 포지션을 바꾸는 일도 마다하지 않는다. 공격수임에도 수비까지 내려와 몸을 던지는 그의 모습은 팀워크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 리더는 성과보다 과정에서 존경을 얻는다. 손흥민은 그 점을 누구보다 잘 보여주고 있다. 손흥민 리더십이 던지는 질문. 손흥민의 리더십은 우리 사회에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진다. 당신은 말보다 먼저 행동하고 있는가? 당신은 팀보다 자신을 앞세우고 있지는 않은가? 그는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강한 리더의 전형과는 다르다. 외치지 않지만 지시 없이도 따르게 하고 드러나지 않지만 중심을 잡는다. 그의 리더십은 권위가 아닌 신뢰에서 비롯되며 이는 오늘날 조직이 진정으로 원하는 리더의 모습이다. 손흥민의 리더십은 스포츠를 넘어 기업과 조직, 학교 등 다양한 공동체에서 통용될 수 있는 보편적 가치다. 그리고 우리가 그에게 열광하는 이유는 바로 우리가 그런 리더를 갈망하고 있기 때문이다. 당신의 조직에도 손흥민 같은 리더가 필요한가? 그렇다면 지금 말보다 행동을 시작해보자. 리더십의 본질은 결국 믿고 따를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칼럼 이택호 기사 제공, 칼럼니스트 수원대학교 교수 경영학 박사 사단법인 한국경영문화연구원 원장 고독사 예방교육지도사 폭력예방교육지도사 장애인 인식개선 전문가 엘다인교육지도사 안전교육지도사 변화와 혁신 및 리더의 역량강화 전문가 죽기 전에 더 늦기 전에 꼭 해야 할 / 저자.